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night.
Love Tonight.
Happy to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이스트 아론.
뉴이스트의 렌입니다.
What up, guys? It is Wednesday. We hope you guys are having a good week. 귀엽네. 옷 입었다.
아, 너무 귀엽다.
푸들이다, 푸들.
푸들.
아, 진짜 귀엽다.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네요.
그니까요. 카메라 이제 볼 줄 아는.
이 강아지들도 다 이제 카메라 의식을 하더라고요.
아니에요.
노아는 안 그래요?
아, 저 애들은 절대 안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무시를 해요, 저희를.
너무 시크하다.
네, 그니까요.
<laughs>
사면 한 라라라라 이렇게 죄송합니다. 감독님이 저희 둘 카메라 가깝게 한번 잡아 주세요.
오, 형 센스가 많이 늘었네요. 많이 보고 싶은 우리 러브분들을 위해서.
보이나요?
깜짝이야.
<laughs>
<laughs> 네, 항상 표정 관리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표정 관리법 배웠잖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보고 싶었죠? 표정 관리요? 하다가 <laughs> 웃고 있다가 <laughs>
우리끼리 소식 전하는 시간. Tonight Hot Topic.
Tonight Hot Topic.
뭐 렌씨 뭐 소식 있나요?
저는 많죠. 저희 할머니께 보내드렸던 치킨 저희 형이랑 같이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가지고 뭔가 되게 뿌듯하고 기쁘기도 하고 너무 좋았어요.
아, 좋네요.
간단한 TMI?
저의 소식. 오늘 강아지 사료 샀어요.
네, 많이 비싸죠.
네.
허리가 휘겠어요.
아, 아니에요.
그래도 꼿꼿이 세우고 다니세요.
뭐. 아, 알겠습니다.
네, 힘내셔야죠.
뭐 레니는 뭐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굶을 것 같아요. 다시 끓이는 것도 좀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굶을 것 같아요, 차라리. 형은 어때요?
저요? 저는 그거 다시 만들 것 같아요.
아, 역시
네, 그냥 치우고 다시 만들 것 같아요.
단순하시네.
아, 이제 뭐 먹을 건 먹어야지. 그거 알아요? 요즘에 그 새로운 메뉴 또 나온 거?
마요네즈랑.
아, 새로운 거 그 약간 상하이 치킨 아니에요. 아무튼 그거 있어요.
아, 있어요?
아, 제가 요즘에 시킨 메뉴 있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로니 레니는 편의점 가면 꼭 사는 거 있나요? 이거 봐봐.
오, 맛소금 팝콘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 씨가 좋아하는 이제 고래밥도 있네요.
아, 저 고래밥 진짜 좋아해요. 저 고래밥은 사랑입니다. 콘칩, 매운 새우깡, 뭐 아이스크림 중에서는 아, 네, 호시초코바 그거 진짜 맛있어요. 4개에 10,000원 맥주. 골라 골라.
저는 무조건 사는 건 없는데 약간 옛날 과자들 좋아해요.
네.
맛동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 왜? 그런 거 맛있지 않아요?
아니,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조청유과 보면 알아요.
<laughs> 그거 뭐예요? 어떤 거지? 아, 보면 알 거예요 아마. 사고.
쌀로별.
막 그런 거 좀 그런 거 많이 먹어요 제가. 아저씨, 아,
아이스크림도 바밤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아이스크림 비비빅 이런 거 좋아해.
비비비. 아, 진짜.
비비빅 얼마나 맛있는데. 얼마나 맛있는데 비비빅.
아, 얼마나 아이스크림 맛있는 게 많은데.
네, 오늘 투나잇 프렌즈 하는 날입니다. 드럼도 뭐 세팅되어 있고 노래방도 켰어요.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오늘 알 형이랑 노민우 형이 오는 날이거든요.
와. <clears throat> 추억의 음악도 같이 듣고 또 라이브도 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와! 네.
우리 민기는 오늘도 잔뜩 신이 났네?
형, 그 소식 들었어? 오늘 알 형이랑 민호 형도 오늘 엄청 기다렸대. 내 영혼의 단짝 레니.
예!
내 영혼의 친구 로니.
당연히 지금 약간 막 엉킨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먼저 치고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정말 망했어요.
<laughs> 망했어.
당연히 기다렸지. 오늘도 재밌게 놀자.
네, 너도 나 기다렸지. 오늘도 잘해보자.
와!
네, 우리 잘해봐요, 진짜.
<laughs> 우리
나는 레니.
나는 로니.
나는 1위.
나는 민우.
그리고 이제부터 우리는 Tonight Friends.
Tonight Friends.
뉴이스트 노래는 수학 문제 풀 때만 맨날 듣는다는데 왜 그런 거죠?
그러게요. 저도 이 말이 좀 이해가 안 가요.
집중이 잘 되나? 딱 그 뉴이스트 노래가?
수학 문제요? 궁금해, 알쏭, 달쏭, 수수께끼.
<laughs>
네.
너와 내가 시간 지나 나이가 들면 우릴 닮은 아이들과 지금 우리 얘기를 하겠지. 너와 내가 그보다 더 나이가 들면 우리 참 잘해왔다고 서로를 다독여줄 거야 지금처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이요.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정말 이 장난꾸러기들 날 이렇게 놀래키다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기분 좋게 투나잇 프렌즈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냥 네 하시면 네 뒤집어
아무거나 막 우리 그냥 뒤집어 보자고요.
아, 좋습니다.
봅시다.
갑시다.
아!
오늘 우리 레니 씨랑
힘들어.
네.
같이 그 일단 랩으로 좀 몸을 풀고 싶거든요.
아, 랩으로.
아, 좋습니다.
<laughs> 그 저희가 둘이 몽환의 숲을 한번 <laughs>
예.
아! 너무 좋아요.
원래 우리나라 노래는 몽환의 숲을 가면 했어요.
몽환의 숲. 아, 몽환의 숲 진짜
그 노래 아세요? 몽환의 숲 그 재밌거든요. 노래방 가서 하면 다 같이 쉿 몽환의 숲.
너무 재밌죠. 몽환의 숲.
육갑으로 속갑으로 오갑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이다.
오, 깜짝 위로 좋아해 버리기 되겠다.
몽환의 숲. 아 이거
와, 근데 어떻게 드럼을 다 맞춰주셨어요. 진짜 형 너무 악기 천재시다. 형 어떠셨어요 저희 랩?
일단
민우 형 약간 넋 나가신 것 같던데?
출연해봐서.
약간 <laughs> 드럼 치면서.
아니, 인이어에 반주가 들려야 되는데 그냥 계속 이거만 들려.
네 분도 쌀쌀한 가을이 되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나요?
김광석 노래 서른쯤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일 형님은요?
저는 이제 제 노래 듣고요. 가을에는 또 뭐 아일 혹은 호피폴라 잘 어울려서 듣고 있어요.
가을이 되면 꼭 찾는 노래.
방금 이러지 않았어요, 제가?
아, 맞아요.
그죠?
저는 이승철 선배님 소리쳐, 성시경 선배님의 거리에서.
네.
아, 이제 해주세요 진짜. Let It Be 너무 듣고 싶어요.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Mother Mary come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다 같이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굉장히 도발적이네요. 이렇게 하면서
빠라밤밤밤밤밤밤밤.
아, 댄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이거예요.
오.
난 몰라 난 뭐 이거예요.
저희가 아마 누나들이 이 노래 나왔을 때 저희가 연습생.
연습생이었어요.
아,
그때가.
그렇죠.
진짜요?
네.
오히려 이제 가사가 슬퍼서 놀랐다고 하셨는데 가사가 이제 어떻게 슬픈지 한 줄씩 읽어보고 간단히 해석해.
네.
Live the rest of our lives, 그리고 우리 여생을 살아가요. But not together. 둘이 함께가 아니라. 와, 이거 왔다 갔다 하니까 헷갈린다. <laughs> 해갖고요 갑자기.
<laughs>
진짜.
나 궁금하다.
와.
난 이 노래 부른 사람 본 적 없어.
아.
그래서 궁금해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금 너무 오랜만에 불러서 기억이 잘 안 나요. Love is an open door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Love is an open door.
와, 대박이다 근데.
아, 근데 이거 모르겠어요.
너무 잘하. 맞아.
난 잘 났어요 그냥.
에이, 와.
아, 진짜 형 끼가 너무 넘치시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아니에요.
진짜
오늘도 어떠셨어요?
오늘 생일인데 약간 눈물이 맺힐 것 같아요. <laughs> 아, 즐거웠어요. 진짜로 그냥 친구들끼리 다 같이 모여서 네, 파티하고 케이크도 있고 막 노래도 부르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뭔가 파티하는 느낌이었죠. 네, 오늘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 투나잇 프렌즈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네, 이제 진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아일 씨랑 민우 형 같이 해주실 거죠?
그럼요.
네네네.
이거 하러 오는데요.
아, 좋아요.
아, 그쵸. 밤에게 보내는 우리의 한마디, Tonight.
늦은 밤이 되면 몸은 편안하게 쉬고 있지만 어쩐지 마음이 바빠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일을 걱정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쓰는 건 아닐까?
지금 기뻐하고 지금 표현하고 지금 사랑하며 지금을 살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밤에게 보내고 싶은 한마디는 망설이지 말고 지금을 살아. 듣고 있는 모든 분도 지금, 바로 지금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끝 인사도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매일매일.
Good night!
유나!
Stay with me.
뉴이스트의 Tonight.